반갑습니다. 카나리아바이오 주주분들 투자 파트너 강대표입니다. 오늘도 인사를 드리고 있는데요. 우선 카나리아 바이오가 다들 아시는 것처럼 임상 중단 권고를 받으면서 지속적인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어디까지 하락할 것인지에 대한 부분이 가장 궁금한 부분이고, 그리고 우리는 어떠한 부분이 제일 궁금하냐, 이제 매수를 할 거면 어디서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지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겠죠. 오늘 영상에서 모든 것을 말씀을 드릴 테니까 한 십 분 정도 영상 길이가 될 겁니다. 십 분이나 한 십오 분 이 정도 될 건데 끝까지 집중을 좀 부탁드리면서 영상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물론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영상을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는 카나리아 바이오가 천육백 원 선을 지켜주고 있는데, 제가 전부터 말씀드렸던 가격대가 천육백이십삼 원입니다. 천육백이십삼 원. 이 가격만 이탈을 하지 않고, 그리고 천육백십삼 원 오버슈팅까지 생각을 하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 이 가격대만 지켜주게 된다면 여기서 크게 반등세가 나올 수 있다라는 부분을 꼭 참고를 하셔야 됩니다. 꼭 참고. 그래서 우리는 어떠한 전략을 빠져나올 수 있냐, 손실을 최대한 줄이는 방법과 더불어서 나는 정말 끝까지 기다려서 정말 끝까지 기다려서 카나리아바이오 매수가까지 기다려서 이 카나리아바이오 손실 안 보고 빠져나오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두 가지라고 나눠지게 되죠. 근데 저는 오늘 초점은 손실을 최대한 만회하는 방향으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사실 두 번째 방법은 헬릭스미스라는 우리가 좋은 선례가 있습니다. 헬릭스미스가 삼상까지 갔지만 투자 임상에 대한 부분이 중단이 되면서 여기에 따른 오 년을 기다렸어요. 오 년. 근데 임상이 그대로 승인이 되었느냐? 아직까지 아니라는 소리죠. 그러면은 오 년을 버릴 것이냐, 아니면 손실을 내가 최대한 적게 나올 것이냐, 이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이 점만 참고를 해주시고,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가격대는 사실상 차트를 좀 길게 보셔야 됩니다. 길게. 자, 보시는 것과 같이 천육백이십삼 원이 어디냐? 천육백이십삼 원. 천육백이십삼 원이 여기입니다. 여기로 말을 해드리자면요. 우선은 전 그러니까 세력들이 첫 번째로 세력들이 세력들이 매입을 하고 나서 매집을 하고 나서 처음 처음 상한가가 나왔던 주가가 천육백이십삼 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많은 매입 물량이 존재를 하고, 그리고 뭐다? 처음 상승에 대한 매입을 하면서 여기에는 온전히 세력의 매입밖에 없었던 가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매수가, 매수가 중에서도 최저 매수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육백이십삼 원 그리고 천육백 원 오버슈팅까지 생각을 해서 이 사이 구간만 지켜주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 여기서 설거지 구간이라고도 얘기를 하죠. 설거지 구간도 분명하게 초래가 되면서 어디까지 올라갈 건지에 대한 부분은 사실상 제가 봤을 때는 어디까지냐, 선을 또 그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칠백 원 선까지는 충분하게 반등세로 이어질 수 있다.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이 가격대는 충분하게 체크를 해 두셔야 된다는 부분 참고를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시는 것과 같이 지금 텔레그램 안에서는 카나리아 바이오에 대한 부분을 제가 일일이 장 전에 대응 방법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있고, 앞으로 어떠한 이슈에 대해서 우리는 움직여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예상치가 있을 거 아니에요. 예상치. 예상치. 이러한 부분까지도 전부 다 말씀을 드리고 있다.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카나리아 바이오에 대한 주주분들이 아무래도 대응적인 방법에 대해서 많은 고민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많이 문의를 주셔서 제가 정보방을 만들었습니다. 지금 카나리아 바이오가 떨어지고 있는데 어디서 어디서 반등세를 보일지, 그리고 매수는 어떻게 해야 되고 추가 매수는 어떻게 해야 되고 비중 축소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을 제가 실시간 정보들을 텔레그램에서 다 알려드리고 있다 보니까 카나리아 바이오 분들은 그냥 들어오셔서 도움을 받아보시면 됩니다. 오늘 조정세를 보이고 있는 이 카나리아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실시간 대응을 해드리고 있지만, 사실 제가 모든 것을 알려드리고 싶고 영상에서 모든 것을 담아내고 싶지만 한계가 있습니다. 왜? 정보에 대해서 지금 시간으로 따지자면요. 자, 오전 열 시 이십삼 분입니다. 이 영상을 점심시간에도 보실 수도 있고 오늘 장 마감 이후에 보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보시는 것과 같이 계속 주가는 움직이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영상으로 찍고 이 영상을 접근하는 데 있어서 한계가 있다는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대응 방법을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상단에 위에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육구구 사구삼육 번으로 카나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카나리아 바이오 빠져나오실 수 있게끔, 그러니까 최대한 정리를 하는 부분에 있어서 끝까지 책임져 드릴 테니까 들어오셔서 대응 방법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주주분들과 구독자분들이 어려움을 겪고 힘들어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제가 어떻게 하면 도와드릴 수 있을까 하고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 고민 끝에 제가 펀드 매니저 생활을 하면서 여의도에 구축해놓은 지인들과 선후배를 통해 만들어 놓은 자료입니다. 여기에는 앞으로 나올 뉴스들과 재료를 정리를 했고요. 더불어서 어린아이가 봐도 이해가 쉽고 한눈에 볼 수 있게끔 정리를 해놓았는데요. 결국 중요한 거는 내가 얼마에 사서 그리고 얼마에 팔아야 하는지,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떻게 하면 수익이 날 수 있는지에 대해 자세하게 적어놨고, 저희가 알고 있는 증권사 내에 자산운용사들, 미래에셋, 케이비, 한화, 메리츠 등 수십억에서 수백억을 굴리는 기관들의 투자를 얼마나 이 종목에 했는지, 그리고 얼마까지 바라보고 있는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적어놨고, 또한 기간까지 얼마나 걸리는지에 대해서 집필해 놓은 자료입니다. 모자이크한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외부로 유출되지 않은 자료들이라서 알려지게 되면은 곤란한 상황이 처해질 수 있어서 모자이크를 한 거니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 이러한 자료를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 공일공 칠육구구 사구삼육 번, 공일공 칠육구구 사구삼육 번으로 자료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직접 확인하고 연락드려서 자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카나리아바이오 매수가와 그리고 매도가 정확하게 짚어드렸습니다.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분명하게 체크를 해 두시고, 그리고 말씀을 드릴 이유는 제가 아무리 이렇게 말씀을 드려봤자 메모를 하지 않으면 기억을 못 하시거나 어, 영상을 한번 보고 쓱 말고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집중을 좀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 카나리아바이오 앞으로 삼상에 대한 권고이기 때문에 권고이기 때문에 어, 계속해서 진행을 할 수 있지 않냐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근데 삼상을 중단할 정도의 권고를 내렸다라고 한다면은 여기에 따른 통계치에 못 미달하는 거예요. 어차피 결과물로 따져봐더라도 이건 통과가 안 된다라는 겁니다. 이해하셨죠? 하지만 재심사를 받으면 되는 거 아니냐? 이게 헬릭스미스가 오 년이 걸렸다라는 겁니다. 이해하셨죠? 그러면은 오 년 동안 내가 속을 썩이면서 있을 것이냐, 아니면은 내가 손실을 최대한 적게 내고 빠져나올 것이냐에 따른 부분은 선택사항이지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신규 매수로 봤을 때는 천육백이십삼 원 괜찮은 자리입니다. 여러분들 괜찮은 자리예요. 이천칠백 원까지 충분히 지금 시장에서는 카나리아 바이오로 세계제일 천하 단타 대회가 열리고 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카나리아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단타적으로도 그렇고 뭐 반등을 노려서 진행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여기에 따른 어 기대감이 어느 정도 충족이 될 수 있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겠고, 카나리아 바이오가 삼상에 대한 권고를 받으면서까지 진행을 한 이후에 그 다음에 승인을 받을 가능성이 얼마나 되는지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드리면 사실 저는 오 퍼센트 내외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 퍼센트 내외 가능성이. 그렇기 때문에 이 점을 꼭 참고를 해주시고, 여기서 잠깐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이 가끔 가다가 댓글로 오른쪽 이게 뭐냐라고 말씀을 해주신 분들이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건 검색을 실시간으로 해주는, 도와주는 검색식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간단하게 말해서 오른쪽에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단타적으로 볼 수 있는, 단타적으로 접근하기 쉬운 종목들을 추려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천삼백 개, 이천사백 개가 넘어가죠. 이 종목 중에서 몇 가지를 가려줌에 따라서 여기에 따른 상승률 또는 다양한 지표들을 포함해서 분석한 다음에 그 다음에 실시간으로 검색을 해주는 검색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따른 이 부분을 제가 공유를 드리고자 하는데요. 자, 우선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왼쪽 상단에 공일오공 또는 보시는 것과 같이 조건 검색이라고 검색을 합니다. 그 다음에 창이 하나 이렇게 뜰 텐데요. 여기에 조건식을 추가를 하면서 조건들을 추가를 하면서 어, 만들어지는 게 이 검색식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어떻게 이것을 조건을 추가를 하느냐. 간단하게 말해서 조건식 바로 아래에 있는 네모칸에 본인이 검색하고 싶은 보조 지표나 이러한 부분이 있다라고 한다면 검색을 해줍니다. 거래량이라고 간단하게 우선 추가를 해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세부적이게 이제 설정을 하는 건데요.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사용하고 있는 검색식을 공유를 드린다는 겁니다. 자, 보시는 것과 같이 지금 주가 범위와 더불어서 볼린저 밴드, 그리고 평균 거래량, 그리고 다양한 조건에 대해서 제가 쓰고 있는 검색식입니다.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왼쪽 상단에 말씀드렸던 네모칸에 검색을 하면서 여기에 따른 이 조건식을 만족할 만한 어, 설정을 해주시는 것과 동일한데요. 여기에 따라서 당일날 단기적이게 볼 수 있는, 단타적이게 볼 수 있는 종목들을 추려주니까 단타로 매매를 자주 하시는 분들은 이 검색식에 따른 어, 승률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나오는 이 검색식 공유를 해드리니까 설정하는 방식은 위에 번호 공일공 칠육구구 사구삼육 번, 공일공 칠육구구 사구삼육 번으로 이제 설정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자세한 내용들, 어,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 어려움이 있으시다고 해도 설정이라고 문자 주셔서 제가 확인하고 문의사항 답변 드릴 테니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주주분들과 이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역대급 히든 종목을 준비했는데요. 이천이십사 년도 이 히든 종목으로 주식농사 끝내시기 바라면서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껴 말하면은 이제 메모장 하나씩 준비해 주시면 좋겠죠. 어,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최근에 전기차 시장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건 누구나 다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차전지 산업 자체가 성장세가 완화되었다, 성장이 안 된다, 이제 전기차는 끝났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는 사실 저는 이것을 어불성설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최근에 전기차 시장의 행보를 보면은 테슬라가 대표적이게 앞서 있죠. 그리고 테슬라가 지금 가격 인하를 계속해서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로 인해서 테슬라가 뭐 영업이익과 매출액은 떨어지는 모습을 보이지만 얻어가는 것이 무엇이다? 시장의 점유율을 얻어가고 있고, 그리고 소비자들의 침투율을 얻고자 대중들에게 싸고 좋은 전기차라는 이미지를 심어주기 위해서 지금 테슬라가 가격 인하를 앞서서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대중들에게 어떤 이미지가 심어졌느냐, 이게 가장 중요하겠죠. 그래서 현재 테슬라 하면 뭐가 떠오르죠? 전기차가 떠오릅니다. 그리고 전기차 하면은 뭐가 떠오르죠? 테슬라가 바로 떠오릅니다. 그러면은 소비자의 입장에서 봤을 때 앞으로 전기차를 내가 사야겠다라고 구매 의욕이 들었을 때 어떠한 모델부터 보겠느냐가 가장 중요한 거죠. 그러면은 테슬라 매장으로 찾아가는 현상이 발생이 됩니다. 이것을 테슬라가 노리는 거고 이 이미지를 구축하기 위해서 테슬라가 가격 인하를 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현재 테슬라 하면은 전기차가 떠오르기 때문에 전기차 시장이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왔기 때문에 에코프로 그룹과 더불어서 어 그리고 포스코 그룹주들이 굉장히 많은 상장세를 보였던 거는 기정사실합니다. 하지만 국내 증시에서도 상장이 안 되어 있고 테슬라를 독점적이게 공급하고 있는 기업이 있는데요. 자, 테슬라와 더불어서 도시바, 그리고 삼성과 엘지, 그리고 현대까지도 현재 공급을 하고 있는 기업으로, 중요한 거는 상장이 되어 있느냐라고 얘기를 했을 땐 상장이 안 되어 있습니다. 근데 앞으로 상장을 할 것이냐 그러면은 동그라미. 이해하셨나요? 그것도 일반적인 상장이 아니라 우회 상장을 지금 준비하고 있다. 우회 상장. 자, 우회 상장을 왜 할 것이느냐라고 얘기를 해봤을 때는 지금 이 그룹 같은 경우에는, 이 히든 그룹 같은 경우에는 경영권 승계용으로 지금 상장사의 지분을 매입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러한 현상이 어떻게 벌어지느냐? 비상장사들이 지금 상속세의 문제로 인해서, 승계로 인해서 지금 상장사의 지분을 매입을 하고 있다. 그러면은 이 상장사의 공시는 어떤 것이 뜰 것이냐라고 얘기를 해봤을 때는 최대 주주 변경이 뜰 겁니다, 여러분들. 그 다음에 어떤 것이 벌어지느냐, 이제 비상장사와 더불어서 이 상장사가 합병에 대한 이슈가 나올 것으로 확고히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 더군다나 이 강소기업 같은 경우에는, 이 히든 종목 같은 경우에는 평가가 이조 원 규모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다. 하지만 지금 상장사의 매입을 통해서 어떤 기업을 매입을 하느냐, 시가총액이 천억 원인 종목을 지금 매입을 하고 있다. 지분 매입을 하고 있다. 그러면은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앞으로 이조를 평가받고 있는 이 그룹이 엠앤에이를 진행을 하게 될 경우에는 평가 금액이 얼마냐라고 얘기를 해봤을 때는 이조가 평가를 받는다. 그러면은 시가총액이 천억에서 이조가 되려면 몇 배죠? 최소한 열다섯 배에서 스무 배 정도 주가에 대한 수직 상승이 일어난다라고 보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올해 이천이십사 년도 이 종목 하나로 주식 농사가 끝날 준비가 되어 있다.
그리고 최근 들어서 거래량이 늘어나는 모습을 보이면서 매입에 대한 부분을 박차를 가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무방하기 때문에 이 종목 위에 번호 칠육구구에 사구삼육 번 공일공 칠육구구에 사구삼육 번으로 히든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 히든 종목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하루라도 빨리 받아가셔서 조금이라도 낮은 평단가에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부분 제가 텔레그램에 이렇게 상세하게 적어놨어요. 말씀드린 것처럼 주식은 살아있는 생물이라고도 표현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텔레그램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고, 이 대응 방법에 따라서 손실 금액이 확연하게 줄어들 것을 장담드리고, 그리고 수익에 대한 보존도 계속해서 어, 진행이 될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시청자분들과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수익을 챙겨드리기 위해서 다 운영을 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을 제가 독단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무료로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돈 일절 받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만약에 돈을 받겠다라고 하면은 뭐라고 해야 돼? 사기꾸나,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카나리아바이오 주주분들, 그리고 카나리아 바이오를 매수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들어오셔서 매수가, 추가 매수, 추가 매수, 그리고 매도가, 그리고 대응 방법까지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텔레그램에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좀 회복을 시켜드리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을 구하고 있다가 이미 진행이 되는 방법이 있죠. 자, 보, 보시는 것과 같이 지금 텔레그램 안에서는 종목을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올해 누적 목표 수익률은 천 퍼센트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달성률은 점차적으로 높아져가고 있고, 레고캠바이오와 더불어서 이제 엔캠이 최근에 어, 정리했던 종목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카나리아바이오 손실 보신 분들 또는 뭐 수익 나신 분들 어, 전부 다 들어오셔가지고 수익률 천 퍼센트, 그러니까 카나리아 바이오로 손해보신 분들은 제가 회복을 꼭 시켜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이러한 종목들까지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